자, 일단은 교음과 하면은 교음과가 역사가 진짜 깊은 학과인 거 다들 아실 거고, 특히 교음과 하면은 앙상블 합창단, 카펠라 합창단 이렇게 교내 합창단 두 개가 있어요. 그래서 그 합창단들이 활동도 진짜 많이 하고, 그러다 보니까 선후배 사이들 그런 것도 진짜 연관이 깊고 유대감도 진짜 깊은 것 같아요. 그만큼 좋은 사람들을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진짜 많다는 거, 그게 교음과만의 특징이 아닐까 싶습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많이 어려워하지 마시고 편하게 다가와 주시고 저 불러주시면은 제가 밥 한번 사드릴게요.